우리 옆에 분들과 인사할까요? 내가 당신 때문에 더 행복하게 삽니다. 이렇게 인사할게요. 나는 당신 때문에 더 행복하게 삽니다. 당신 때문에 못 산다 이게 아니고 당신 때문에 더 행복하게 삽니다. 이렇게 축복하고 인사하면 좋겠습니다. 부부끼리 힘들죠. 그런 말 하기가. <laughs> 어제까지 못 산다 했는데 오늘 잘 산다고 말하기가 <laughs> 부끄럽죠. 그죠? 예, 우리 조권사님 격하게 반응하시는데 괜찮으시죠? 예, 예, 예. 지금까지 우리 이제 아이성, 지난 시간까지 이제 아이성 전투에서 아간의 죄 때문에 아이성 전투에 패배했던 것을 보았습니다. 이제 8장으로 넘어오게 되면서부터 하나님께서 아간의 죄 이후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하셨는지 이제 우리 8장에 나와 있는데 8장 1절 말씀 우리 한번 봅니다. 1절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들 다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아멘. 첫 번째, 그들이 아이성을 쳐들어갈 때에 그들이 먼저 어떻게 했는가? 정탐꾼을 보내었습니다. 지혜롭죠. 정탐꾼을 보내서 아이성이 어떤지 정탐한 후에 돌아와서, 야, 이 성은 작으니까 한 2, 3천 명 정도 보내면 되겠다라고 자기네들끼리 결정하고 2, 3천 명 보냈다가 3천 명을 보냈다가 전쟁에서 지고 그들이 돌아오게 되죠. 두 번째, 이제 아이성 전쟁이 시작하는데 어떻게 시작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만만했던 아이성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들이 시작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1절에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 선포됩니다. 내가 아이성과 그의 백성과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라고 시작하면서 하나님께서 아이성 공격을 시작하게 하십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단어 중에 하나가 주었으니입니다. 하나님께서 아이성을 주었다라고 표현합니다. 시제가 뭡니까? 과거죠. 이미 주었다라는 거예요. 전쟁은 아직 시작하기도 전에 하나님께서 이미 이것을 주었다라고 이야기하고 계신 거예요. 내가 줄 것이다라는 것도 아니에요. 내가 지금 주고 있다라고 말하는 것도 아니에요. 현재형도 아닌 거예요. 과거로에 주었다라는 겁니다. 영어 성경에 보면 이걸 현재 완료로 썼어요. 현재 완료 시제라는 건 뭔가 하면 동작이 과거에 일어난 거예요. 준 행동이 이미 일어났고 그 준 행동이 지금까지 유효하면은 현재 완료라는 걸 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과거에 주었고 지금까지 그 약속이 유효하다, 그 말씀이 유효하다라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아이성을 언제 주셨습니까?
가깝게 보면은 아간의 죄가 해결되고 나서 하나님께서 아이성을 그들에게 준 것입니다. 이스라엘 공동체의 죄 문제가 해결되고 나니 하나님의 축복의 길들이 다시 열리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아이성은 이미 아브라함과 하나님께서 약속할 때부터 이미 주어진 땅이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가나안 땅을 다 주신댔거든요. 여리고를 포함해서 아이성을 포함해서 그 모든 땅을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약속하셨던 것은 아브라함에게 약속할 때부터 주어져 있던 약속의 말씀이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근데 이 아간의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는 지금 이 시간에 주어질 수는 없다라는 거예요. 아간의 죄가 해결되지 않고는 내일 너희들이 전쟁 나가서 아이성을 취한다라고 약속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며칠 전에 아간의 죄 때문에 아이성에서 패배했거든요. 이미 주어진 성이라고 할지라도 며칠 전에 우리의 죄 문제가 해결되지 않을 때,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지 않을 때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출애굽 1세대에게 주려고 했던 땅인 것이죠. 근데 1세대가 그 아이성과 가나안 땅을 받지 못했습니다. 이유가 뭡니까? 그들이 불순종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원망하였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자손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시려고 하셨어요. 하지만 그들이 불순종하고 원망함으로 그들은 받지 못하고 출애굽 2세대에게 그 축복이 넘어갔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교훈을 얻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하나님께서 2000년 전에 6000년 전에 우리에게 축복하려고 하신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죄의 문제나 우리의 믿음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는 우리를 지나간다라는 거예요. 그 축복이 우리를 지나간다는 거예요. 출애굽 1세대를 지나갔던 것처럼 그냥 그 축복이 지나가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출애굽 2세대에게 그것이 축복으로 주어졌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출애굽 1세대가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아브라함의 그 약속이 유효하고 있지만 그들이 불순종으로 그것을 받지 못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무리 우리에게 축복하시길 원하고 하나님께 선물을 주고 싶으시다고 하더라도 우리가 거룩한 백성이 되지 않고는, 순종의 삶을 살지 않고는 우리가 그것을 얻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할 것이 불순종이라는 단어인데, 어떤 분이 이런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나는 하나님한테 불순종 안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나한테 하시는 말씀도 없고 명령하시는 것도 없으니까, 내한테 시키신 게 없으니까 나는 안 한 건 없다. 안 한 게 없으니까 불순종 안 했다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매일매일 말씀하시는, 모세에게 이쪽으로 가라, 홍해를 갈라라, 지팡이를 들어라, 만나를 먹어라, 메추라기를 먹어라, 그런 명령을 하는 것은 모세와 여호수아의 시대 정도에나 그렇게 일어나는 거지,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성경을 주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속에는 불순종의 영이 있거든요.
무언가 시키는 대로 하고 싶지 않은 게 있어요. 우리가 교통법규 쉽게 쉽게 여기거든요. 사람 안 보면 그냥 지나가고 싶은 욕구가 있잖아요. 옛날에는 얼마나 쓰레기 많이 버렸습니까, 한국 사람들. 제가 초등학교만 해도 길거리에 그냥 쓰레기 버리고 담배 피고 막 버리고 이러시는 분 너무 많았거든요. 그런 것들이 우리 속에 불순종의 영들이 있는 거예요. 누군가가 시키면 하고 싶지 않은 것들이 있어요. 시켰기 때문에 하기 싫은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 유권사님 맨 앞에 앉으세요. 다음 주부터 이러면 그냥 뒤에 앉고 싶은데, 그런 마음이 우리가 누군가에게 있어요. 그것이 우리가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순종이라는 것을 요구하시죠. 저는 그런 거 요구 안 하죠. 아무데나 앉으시면 돼요. 저는 그런 거 좋아하지 않습니다. 매일 똑같이 앉아 있는 게 저 부담돼요. 저분이 저기 계속 있는 장로님 저기 늘 계신데 안 계시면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똑같은 걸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그러한 매일매일 말씀하지 않더라도 성경을 주시고 그 성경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런 질문할 수 있잖아요. 이런 나쁜 질문 하시는 분 계세요. 그러니까 목사님은 그 성경대로 다 사세요? 100% 성경대로 사세요? 대답은 당연히 아니죠. 제가 100% 성경대로 살면 저는 신이에요. 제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만 가능한 것을 하나님께 성경에 기록해두고 내가 처음 아담을 지을 때 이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지었다라는 거예요. 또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성경 속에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순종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100% 우리가 지킬 수 없다라는 것을 아시면서도 우리에게 순종을 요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불순종과 순종 우리 잘 구분하셔야 됩니다. 순종이라는 것은 100% 순종하는 것을 순종이라 합니다. 99% 순종하는 것은 순종이 아니에요. 아간을 보십시오. 200만 명 중에 한 명이었습니다. 200만 명 중에 한 명이라는 것은 200만 분의 1이 불순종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100명 중에 한 명이 아니고 200만 명 중에 한 명이라는 것은 0.00005% 정도 되는 거예요. 101%가 아니라는, 1%보다 훨씬 훨씬 낮은 확률로 아간이라는 단 한 사람의 죄인이 존재한 거예요. 그것을 두고도 하나님께 축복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99% 순종하는 것을 원치 않고 하나님이 100% 순종하는 걸 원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100% 순종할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요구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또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100% 순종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열망, 간절함, 그런 소망, 그것을 우리가 가지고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다윗이라는 인물이 살인도 하였습니다. 우리아를 죽였어요. 우리 아내랑 간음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일주일 동안 회개의 기도를 하고 나서 성경에 무엇이라고 기록되어 있는가 하면 다시는 그 죄를 짓지 아니하더라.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 후에도 다윗은 잘못했어요. 하나님 원치 않은데 계수하다가 또 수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게 되는 불상사가 생깁니다. 그 일이 생겼을 때 다시는 그 일을 행하지 아니하더라. 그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예요. 수백 개, 수만 개의 우리의 죄를 지을 수 있는 요소가 있지만 그것을 가지고 죄를 짓더라도 그 죄를 회개하고 다시는 그 죄를 짓지 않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믿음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기로 목표를 정하고 노력하고 몸부림하고 갈망하고 그것을 우선순위로 두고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 와중에 우리가 죄를 짓는 경우도 있고 넘어지는 경우도 있고 실수도 있지만 그 중에서도 회개하고 하나님께 다시 돌아가기를 원하시는 그것이 순종의 삶이라는 거예요. 100% 율법을 다 지키다, 성경을 다 지키는 그 불가능하지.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을 순종의 사람이라 하시는 거예요. 그것을 믿음의 사람이라 하시고 의인이라고 칭해 주신다라는 것이, 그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신앙의 양심을 자극하세요. 내가 불순종의 삶을 살아가는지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지 하나님께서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우리를 자극하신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지금 일어나서 열몇 시간 동안 깨어서 있는 동안에 한 번도 나는 불순종 없이 순종하면서 살았다고 생각하십니까? 불순종했는지도 모르겠고 순종한지도 모르겠죠. 그것이 정상적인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성령에 충만한 자들은 그걸 안다라는 거예요. 아, 오늘 내가 누군가에게 전화하라고 했는데 전화하지 않았구나. 내가 누군가에게 무엇을 하려고 했는데 안 했구나. 하나님께 기도해라고 했는데 내가 기도하지 않았구나. 말씀을 읽으라 했는데 내가 바빠서 오늘 말씀을 읽지 않았구나. 그 하나하나가 나의 신앙의 양심을 자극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 어떤 열매가 부족하니 너는 그 열매를 위하여 기도하라. 더 훈련하라. 너는 성령의 은사가 이것이 부족하니 이 성령의 은사를 위하여 기도하고 너가 그 은사를 가지고 교회에 봉사하라. 너는 말을 자제하라. 너는 가족들에게 이렇게 하고 성도들에게는 이렇게 하고 교회에서 너 하고 싶은 일 하지 말고 성도를 위해서 일을 하라. 다음 세대를 위하여 기도하라. 찬양팀이 더 연습해라. 뭐만 말들 할 거예요. 제가 볼 때는 내가 내 아내나 나의 남편이나 나의 자녀에게 하는 잔소리보다 100배, 1000배 많은 말들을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하고 있다 저는 생각합니다. 성경을 읽는 순간에 그것이 느껴지고 그냥 내가 기도하는 순간에 내가 하지 못하고 있는 부족함에 대하여 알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내가 죄인 중의 괴수다. 내가 너무 부족하구나. 그 시대 가장 똑똑한 사람이었는데 가장 잘 사는 것처럼 느껴졌는데 그 사람이 그걸 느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나의 신앙의 양심을 건드시기 때문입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나를 자극하시기 때문에 아, 내가 무엇을 하지 않고 불순종의 삶을 살아가는지를 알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과거에 내가 한때 잘했던 것만 추억하지 마시고 인생의 끝까지 모세처럼, 여호수아처럼, 다니엘처럼, 베드로처럼, 사울처럼 인생의 끝까지 하나님께서 나를 자극하시는 그 거룩한 자극하시는 그것에 반응하여 기도하고 순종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행하시는 일들을 보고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것은 하나님께서 죄의 문제를 해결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얼마만큼 구체적으로 역사하셨느냐라는 것입니다. 8장 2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8장 2절 시작. 그 왕에게 행하되 오직 거기서 탈취할 물건과 가축은 스스로 가지라. 너는 아이성 뒤에 복병을 둘지니라 하시니라. 아멘. 여기 주목한 건 하나님의 전쟁 전략입니다. 매복을 하라는 거예요. 복병을 두라는 거예요. 어떤 생각이 듭니까? 하나님께서 인간들의 전쟁을 너무 잘 알고 계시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지 아이성을 무너뜨릴 수 있는지 너무나 잘 알고 있다는 거예요. 제 질문 하나 합니다. 한국에서 김치찌개 최고 맛있게 끓이는 사람 누굴까요? 백종원 아닙니다. 하나님인 거예요. 하나님. 그걸 아셔야 돼요. 메시보다 축구를 더 잘하는 사람이 하나님인 거예요. 김치찌개도 하나님께 더 잘 끓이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 속에 깊숙하게 들어와서 우리를 잘 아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잖아요. 성경에 왜 머리털까지 세신다는 거예요? 인간은 셀 수 없는 그 머리털까지 세신다라는 것은 그렇게 세밀하게 들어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김치찌개를 끓이게 되면은 더 잘 끓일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아니에요. 내가 아닌 거라. 백종원이가 아닌 거라. 더 잘 끓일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내가 예를 들어 김치찌개를 너무 맛있게 끓여서 교회에서도 칭찬 듣고 주변 사람 다 칭찬해. 야, 내가 식당을 내서 김치찌개 전문점을 해야 되겠다 하는 순간에도 내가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이 김치찌개 잘 끓이는 기술을 가지고 한번 김치찌개 사업을 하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간섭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더 잘 될 수 있는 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그때 무엇을 넣어라? 미원을 넣어라. 더 맛있다. 그 짜장면집 그 사장님 하신 말이에요. TV에 나와 하신 말씀이 가끔 그 손님들이 이런 말 한대요. 사장님, 짜장면 맛있게 해주세요 하면 네, 알겠습니다 하고 미원을 한 숟가락 더 넣는데요. 그럼 맛있대요. <laughs> 예, 그럼 농담으로 하는 말이고 하나님께 주신다는 매복이라는 것은 모든 인간들이 전쟁할 때 생각할 수 있는 전략이고 아이디어인 거예요. 그 아이디어를 하나님께서 주시면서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매복을 하더라도 아이성 왕이 성문을 열고 나와야지 매복이라는 작전이 성공할 거 아니에요. 그 단순한 매복이라는 작전 근데 성공하려고 하면 아이성 성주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걸 아신 거예요. 그것을 어떻게 이 성을 공격하면 잘 될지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매복을 시키신 거예요. 야, 아이성 성주 지난번에 나와가지고 전쟁에서 이긴 것 때문에 아마 지금 up돼 있는데 아마 이번에 또 쳐들어가면 나올 거야 라는 거 하나 아신 거예요. 그 여호수아에게 매복하라는 거예요. 그 다 누구나 인간들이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이야기하고 그 일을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18절 말씀 우리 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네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아이를 가리키라. 내가 이 성읍을 네 손에 넘겨주리라. 여호수아가 그의 손에 잡은 단창을 들어 그 성읍을 가리키니. 아멘. 하나님께서 전쟁에 나가라라고 하시면서 시작할 때도 매복하라라는 아이디어를 주셨지만 전쟁 중에도 그냥 있지 않으셨던 거예요. 그 중간까지도 하나님께서, 그 끝나는 순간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승리하고 있다, 지금 내가 잘 되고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때 우리가 하나님을 놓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승리하고 있는 거예요. 전쟁이 잘 되고 있는 거예요. 그때 여호수아 보고 단창을 들어서 이렇게 이렇게 해라 라고 그때까지 이야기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깊숙하게 들어오셔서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를 인도하길 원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요. 그러니까 제가 계속 강조하지만 모세, 여호수아, 다니엘, 요셉, 사도 바울, 사도 베드로 같이 인생의 끝자락까지, 다윗처럼 인생의 끝자락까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그 삶을 우리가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번 주에 교회 점심 준비하시는 권사님 계시죠? 기도하세요. 기도하셔서 내가 지금까지 해오던 맛있는 음식을 더 잘할 수 있도록 잘해온 것도 기도하신다는 거예요. 이런 방송실 우리 장비 바꿨잖아요. 처음에 장비 바꿨을 때 전문가가 와서 좋은 장비를 딱 세팅을 했어요. 몇 시간 단위 걸쳐서 소리 딱 다 잡았는데 다음 주 딱 하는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 기계조차도, 내가 그렇게 잘하는 기계조차도 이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계를 만지시는 분, 내가 수십 년 동안 운전하셨던 분, 그런 분들 모두 다 꾸준하게 하나님께서 평생 동안 인도하심을 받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찬양팀, 저도 뭐 몇십 년 찬양 인도했지만 수십 년을 찬양 인도해도 다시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오늘 이 찬양이 정말 하나님 기뻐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가슴에 정말 와닿는 찬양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거예요. 설교자도 교회학교 교사들도 평생 동안 내가 수십 년 동안 해오고 내가 수십 년 동안 반주해와도 오늘 이 손을 붙들고 나의 입술을 붙들어서 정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평생 끝까지 받는 그러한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 하나님께서 에발산에 제단을 쌓게 하셨습니다. 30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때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에발산에 한 제단을 쌓으니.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나서 중요한 일을 하나 하게 하셨는데 에발산에 제단을 쌓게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 가지 더 요구하셨는데 31절 32절 말씀 함께 봅니다. 시작. 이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한 것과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쇠 연장으로 다듬지 아니한 쇠돌로 만든 제단이라. 무리가 여호와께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그 위에 드렸으며 여호수아가 거기서 모세가 기록한 율법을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그 돌에 기록하매. 아멘. 두 번째 것은 하나님의 말씀, 모세의 율법을 돌에 새기게 하신 것이 에발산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제 신명기 27장을 보면은 우리 같이 읽을까요? 신명기 27장 6절부터 8절 말씀입니다. 시작. 너는 다듬지 않은 돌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을 쌓고 그 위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 번제를 드릴 것이며 또 화목제를 드리고 거기에서 먹으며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 너는 이 율법의 모든 말씀을 그 돌들 위에 분명하고 정확하게 기록할지니라. 아멘. 신명기 27장 말씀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 절반은 그리심산, 그리심산은 축복의 땅이라고 하였습니다. 절반은 에발산, 에발산은 저주받은 땅이라 했어요. 그래서 아무 풀 한 포기 나지도 않은 산입니다. 그게 절반씩 나누어 서게 하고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에 축복의 말씀과 저주의 말씀을 모두 선포하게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축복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아멘, 저주의 말씀을 들으면서도 아멘 했던 그 땅이 에발산과 그리심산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번에 에발산에 제단을 쌓고 그곳에서 예배드리게 하셨고 그곳에 모세의 율법을 그곳에 기록하게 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아이성이 이제 승리를 하였습니다. 아이성이 승리하고 나서 다시 돌아가서 에발산에서 그들이 제단을 쌓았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다시 원점으로 돌리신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으로 따라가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거예요. 너희가 이렇게 에발산의 저주를 받지 않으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거예요. 아간의 이런 죄 문제 있지, 너희 속에 있으면 그런 문제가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우리 속에 누룩이 제거되지 않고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기쁨을 누릴 수 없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가 지난번에 부활절과 고난주간 때 배웠던 것이잖아요. 우리 속에 누룩을 제거하지 않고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앞으로 나아갈 수 없는 거예요. 그것을 하나님께서 에발산에서 예배드리게 하시면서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그럼 왜 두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하필 그리심산에 제단을 쌓아도 돼요. 축복의 땅에서 우리가 거룩하게 예배드리면 좋잖아요. 그런데 왜 저주의 땅에서 예배를 드리고 그 말씀을 새기라는 것입니까?
그것은 그 저주의 말씀이 우리 속에 더 강력하게 역사하기 때문입니다. 죄의 본성이 강한 인간이 죄를 지을 확률이 많기 때문에 그곳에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심판할지를 너희들이 먼저 더 깊이 있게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제가 어릴 때 저희 어머니께서 학교 갈 때마다 하신 말씀이 있어요. 공부 열심히 해라. 안 하셨어요. 한 10년에 한두 번 할까 말까요. 공부 잘해서 그러신 게 아니에요. 공부 제가 그래 1, 2등 하거나 뭐 이렇게 하지 않았었어요. 그래도 어머니께서 저에게는 공부하란 말 안 했어요. 친구하고 사이좋게 지내고 선생님 말 잘 들어라. 한 10번 정도 하셨을까, 평생 동안. 하지만 매일 빠지지 않고 하셨던 말씀 뭔지 아세요? 차 조심해라. 차 조심해라. 왜 그렇습니까? 공부 잘해서 좀 돈 많이 버는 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장애인이 되지 않거나 죽지 않는 건 거예요. 심하게 다치거나 내 목숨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그걸 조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하시는 말씀인 거예요. 그 저주의 말씀을 더 조심하라는 거예요. 그게 더 위험하기 때문에. 축복의 말씀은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거예요. 이것만 하지 않으면 이거는 그냥 주어지는 건 거예요. 이미 아브라함에게 약속되어 있는 그 축복들이 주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저주의 말씀, 심판의 말씀들을 주의하라는 거예요. 그것을 더 주목해서 보라고 하나님께서 에발산에 세우신 거예요. 그곳에서 모세 율법들을 기록하라는 것입니다. 율법들이 우리에게 짐이나 무거운 것으로 와닿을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것은 그것을 주의하라는 거예요. 누룩을 주의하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것들을 주의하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고 맺습니다. 우리가 여리고성의 승리와 아이성의 승리를 보았습니다. 무엇을 우리가 배웁니까? 우리 속에 있는 누룩을 제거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여리고성을 무너뜨렸습니다. 그리고 아이성은 하나님의 깊숙한 간섭으로 그 성을 무너뜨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일을 하기 위하여 많은 일들을 하였어요. 준비를 하고 매복을 하고 밤새도록 매복을 하고 전쟁을 하고 또 잔인하지만 사람을 죽여야 되고 거기 불을 태워야 하고 성을 다 무너뜨려야 되는 그러한 일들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만으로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또 홍해가 갈라지는 일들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일보다 더 많은 것이 무엇인가 하면 우리가 직접 아이성을 무너뜨리고 가나안 일곱 족속을 무너뜨리는 것처럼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을 우리 직접 우리 손으로 해야 될 일들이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가 깊숙하게 내가 간섭하고 도와주고 인도하고 돌볼 테니 너희 속에 있는 아간과 같은 죄, 누룩을 제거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일에 하나님께서 간섭하셔서 승리를 우리에게 주실 것이라 라고 우리에게 약속하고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